다섯 번째 찍고 있어요. 녹화가 안 되네요. 일단 순서쌍의 개수를 묻고 있는데 관점 자체는 두 가지예요. 순서쌍이 센다는 건 나눠가지고 어, 여기서는 이제 F를 생각한 다음에 G를 생각할지 G를 생각한 다음에 F를 생각할지 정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럼 내가 출발을 뭐로 할지를 사실 정하라는 소리잖아요. 그럼 봐야 되죠. 아, 가조건이 F에 대한 얘기고 다조건이 G에 대한 얘기예요. 그 다음에 그 사이 나조건이 이제 브릿지 역할을 하는 거죠. 근데 잘 보시면 누가 더, 그러니까 이거를 정하는 관점은요, 더 빡센 조건으로 출발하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은 가조건이 더 빡센가 다조건이 더 빡센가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제 생각, 제 생각엔 다가 더 빡센 것 같아요. 제가 다가 더 하드합니다. 음, 그래서 물론 이제 공감을 못하면 할 말은 없어요. 근데 실제로 저는 사실 가부터 생각을 했다가 좀 철회를 했고요. 잘 생각해보면 다가 더 빡세다는 걸 뭐 캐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아, 이게 다를 먼저 처리하고 가로 가는 게 편하다는 거를 뭐 경험으로 알 수 있을 겁니다. F부터 해보세요. 답이 안 나와요. 자, 그러면은 다를 먼저 해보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G의 치역의 개수야 두 개. 치역 연소 개수 많이 풀어봤죠. 일, 이, 삼에서 일, 이, 삼으로 가는데 치역의 개수를 정하는 문제는 치역을 먼저 정하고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세 개 중에 두 개를 내가 고르는 거죠. 치역이 될 애를. 그 다음에 그럼 우리 이제 일, 이, 삼은 일 또는 이로만 가야 돼요. 따라서 각각의 선택권이 두 개씩 총 세 번. 근데 일 몰빵, 이 몰빵 두 가지는 빼줘야 되는 거죠. 따라서 삼 곱하기 육이니까 G의 개수는 일단 열여덟 개예요. 그럼 이제 그 다음 생각은 우리가 다를 털어 먹었으니까 가랑 나를 이제 동시에 생각하는 건데 순서쌍의 관점을 생각하자 했잖아요. 그러면 넘어가기 전에 뭘 고민해 봐야 되냐면 이 열여덟 개가 있을 거예요, G가. 근데 다 다르겠죠, 사실. 어떤 G는 일에 두 방 맞고 삼에 한 방 맞은 애일 거고 어떤 G는 일에 한 방에 삼 두 방 맞은 애일 거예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아, 제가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지금. 근데 보시면 지원과 지십팔 똑같은 치역이 두 개짜리, 치역 원소 두 개짜리 G인데 그냥 받는 숫자가 다른 거예요. 일 두 방 삼 하나랑 일 한 방 삼 두 방. 근데 지금 가랑 나 조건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가나 조건은 어, 특정 원소에 대한 조건이 아니에요. 그냥 단지 F가 일 대일 대응, 단지 F랑 G랑 교환이 성립한다 인 거지 어떤 원소가 두 방이 받는지에 대한 디테일에 대한 요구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은 얘네들을 얘네들의 차이점이 안 생기는 겁니다. 따라서 어, 우리가 뭐 지원, 지투 나눠 가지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지원, 이, 이 지원에 대해서 F가 몇 개 나오는지만 생각해도 그냥 충분한 거예요. 이 지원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을 넣으면은 일이 나오고 이를 넣으면 일이 나오고 삼을 넣으면 삼이 나오는 치역이 두 개짜리인 G에 대해서 F가 일 대일 대응이면서 교환 법칙이 만족하는 F가 과연 몇 개나 더 있을까를 고민하는 거죠. 그러면 나 조건 세 줄 갈겨요. 에프지원은 지에프원이다. 에프지투는 지에프투다. 아, 당신들이 하면 되는데 뭐 해줘야죠. 그쵸? 지에프삼. 그러면은 지원, 지투, 지쓰리는 아니까 여기 좌변이 계산이 될 거예요. 얘가 에프원, 에프원, 에프삼이겠네요. 근데 이번에도 녹화가 다 꺼지면 안 할래요. 자, 어쨌든 에프원. 근데 잘 보시면은 여긴 이제 없는 거죠. 아, 에프원이랑 에프투는 일 대일 대응이니까 달라요. 근데 같은 함수값을 지금 잡고 있죠. 그 말은 에프원이 일일 수밖에 없더라. 이 구조를 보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에프투는 이가 되고요. 남은 건 에프삼이 자동 선택이 되겠죠. 이 하나밖에 없어요. 항등함수긴 한데. 그래서 어떤 결론이냐? 아, 이 각각의 G에 대해서 만족하는 F가 하나밖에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답이 그냥 십팔 곱하기 일 해가지고 십팔이 되는 건데, 어, 안 꺼지네요. 원래 여기까지 하고 다 꺼졌는데, 관점은 이거 만약에 이걸 보자마자 F가 상수함수가 나오고 푸는 거 제가 볼 땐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다부터 출발해서 좀 문제를 풀어내면 됩니다. 근데 어떤 안목을 기르셔야 되냐면, 아, 순서상 문제에서는 둘 중에 하나를 로 출발해서 분류하고 문제를 풀어야겠구나. 근데 그 결정은 둘 중에 더 빡센 조건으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세화여고 기출이었고, 이 몇 년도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마 이십사 년도 아니면 이십삼 년도 기출일 거예요. 아무튼 문제 자체는 되게 훌륭하다. 그래서 아주 공부하는 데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